하나님께서 부르신 전도자는 영적인 눈을 뜨는 축복이 있어야겠습니다. 우리가 육을 가지고 살아가지만 육신적으로 보는 것엔 분명히 한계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보는 것보다 보이지 않는 것들이 훨씬 더 많습니다. 그럼 눈에 보이지 않는 수많은 것들을 우리가 보기 위해서 뭐 마법을 써야 되겠습니까? 아니면은 뭐 도, 도깨비 방망이를 두드려야겠습니까? 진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고자 하시는 어, 영적인 세계는 영적인 눈을 뜰 때만이 보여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어, 전도자로 부름받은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을 볼 수 있는 눈이 열릴 수 있도록 오늘 이 시간 답을 찾아내는 축복이 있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무엇을 잘 해야 되냐? 하나님 앞에 잘 맡기시면 됩니다. 정말 하나님 앞에 잘 맡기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 잘 맡길 수 있냐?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만이 잘 맡길 수 있습니다. 진짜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요. 그 하나님을 섬기면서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하나님께 맡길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입니다. 모든 것 속에서 하나님께서 함께하시는 어, 축복을 누리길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하는 축복을 누릴 때 하나님께서는 무엇을 주시냐? 내가 알지 못하고 크고 비밀한 일을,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그 지혜가요, 가득 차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도자가 정말 영적인 눈을 뜨고 봐야 될 것이 무엇이냐면은, 하나님은 언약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일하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말씀 성취를 보는 영적인 눈이 열리시기 바랍니다. 전부 다 말씀 성취의 맛은 다 보고 싶어 합니다. 근데 잘 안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영적으로 갈급하기도 하고요. 정말 하나님 앞에 말씀 성취를 보고 싶은 그 마음 또한 어, 가득 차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말씀 성취를 보는 영적인 눈이 열리기 위해서는 각인뿌리, 체질이 먼저 바뀌어져야 됩니다. 하나님을 알기 전에, 그리스도를 알기 전에 우리가 살아왔던 방법들이 너무나 많아요. 뭐 모태신앙부터 우리가 쭉 하나님을 믿어왔다고는 하지만 창세기 삼 장부터 흘러오는 영적인 흐름은요, 우리가 절대 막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걸 통하여서 가정, 가문으로부터 흘러오는 이 영적인 각인뿌리 체질이요, 어느 순간 재앙이 들이막, 들이닥치고 어느 순간 문제가 왔을 때요, 감당하지 못하는 상태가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우리는 이 각인 뿌리 체질이 완전히 바뀔 수 있도록 영적인 갱신부터 하는 것입니다. 나의 각인 뿌리 체질이 바뀌는 영적인 갱신이 되어지려면은 제일 중요한 것은 주인을 바꾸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에 하나님께서 말씀 성취하는 것을 볼 수밖에 없을 정도로 주인을 바꾸시기 바랍니다. 안 그러면은 또 내가 한 거 나타내야 됩니다. 그리고 내가 어떻게 해야 될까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졌는데 그 말씀을 가지고 말씀 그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 가지고 내가 어떻게 해야 될까 자꾸 육신적인 고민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주인을 바꾸기를 원하십니다. 이 주인이 바뀌어지는 축복을 누리기 위해서 우리가 어떤 축복을 누려야 되냐? 계속 그리스도의 복음의 말씀을 들으십시오. 이 복음의 말씀을 들으면서 그냥 들었을 때는 흘러 지나가는 것이 참 많을 것입니다. 근데 제가 해보니까요, 하나님 앞에 집중하기 위해서 녹취하는 게 너무나 좋더라고요. 정말 내가 이 말씀을 하나도 빼먹지 않고 놓치지 않고 다 기록하겠다라고는 마음 가지고요, 팔이 떨어질 만큼 녹취에 막 집중했던 때가 있었거든요. 그렇게 하는데 무엇이 좋냐면 내 생각이 없어지는 거예요. 잡념이 없어지는 것입니다. 그 말씀을 하나 빼먹지 않고 다 기록하려고 하다 보니까요, 자꾸 말씀에 집중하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그 시간을 놓치게 되면요, 또 문제 오면은 문제에 빠지게 되고요. 또 내 상황 형편을 되돌아보게 되면은요, 그거 가지고 자꾸 생각 속으로 또 꼬리를 꼬리를 물고 그렇게 들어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 잡생각이 정말 없애고 싶다, 내가 주인을 바꾸고 싶다, 그러면은 녹취하는 시간들을 한번 가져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 시간을 통하여서 우리는 무엇을 확인하냐? 오직 우리가 하나님을 우러러보는 것입니다. 미가서 칠 장 칠 절 말씀을 보면요. 오직 나는 여호와를 우러러보며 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나니. 우리가 하나님을 우러러보고 하나님을 바라보는데요. 나의 하나님이 나에게 귀를 기울이시리로다 하고 말씀하시거든요. 우리는요, 그냥 하나님을 바라봤을 뿐이에요. 하나님께 맡기려고 자꾸 말씀 성취를 그것을 고대하면서 영적인 눈을 뜨기 위해 하나님 앞에 자꾸 나아가는 것입니다. 근데 그때에 하나님께서요, 말씀 성취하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당신의 귀를 기울이신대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우러러보는 그 축복이 있길 바랍니다. 다른 것을 위대하게 보는 것이 아니라 위대하신 진짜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축복이 있길 바랍니다. 그러면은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어지는 것을요, 반드시 확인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전도자가 열려야 될 영적인 눈이 뭐냐? 기도 응답입니다. 기도는 하는데 기도 응답이 안 됩니다라고 말하는 사람도 참 많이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은요, 우리에게 있어서 기도 제목이 잘못된 것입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도 제목이 아닌 것입니다. 정말 기도 응답을 받고 싶습니까? 그렇다면 기도 제목부터 바꾸시기 바랍니다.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면은요, 우리에게 기도 응답이 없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기도 응답이 안 된 것이요, 그 무응답이 응답인 것입니다. 왜냐? 하나님은 올바른 기도 제목부터 잡기를 원하시거든요. 이 바른 기도 제목을 가지고 진짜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는, 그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을 보게 하시기 위해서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은요, 지금 나에게 응답을 주지 않는 것이 최고의 응답인 것입니다. 그래서요, 혹시나 나에게 무응답이 지속이 되어집니까? 그럼 내 기도 제목부터 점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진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기도 제목이 뭔지, 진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뭔지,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그 축복이 있길 바랍니다.
그렇게 기도 제목을 바꾸고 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입니다. 어떤 마음으로요? 어, 모세가요, 그 이스라엘 백성들과 아말렉 군대와의 그 전쟁 속에서요, 지지 않기 위해서 해야 하는 미션이 있었습니다. 산 위에 올라가서요, 손을 내리면 안 되는 거예요. 해가 떨어지기 전까지. 근데 어떻게 인간의 힘으로 버틸 수가 있겠습니까? 근데 이겨야만 하는 그런 마음이요, 모든 이스라엘 백성에게도 있었고 모세에게도 있었습니다. 올바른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간절함으로 엎드리는 것입니다. 심지어 그것에서 그곳에서 아론과 훌이요, 한쪽 손 한쪽 손을 받들고요, 그 손이 내려오지 않을 정도로 옆에서 지키고 있었습니다. 그만큼 우리는요, 언약의 백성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시는 언약이 이루어지는 응답을 누리기 위해서 올바른 기도 제목을 가지고 간절함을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간절함을 가지고요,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뭐냐면요, 시편 백사십일 편 삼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내 입에 파수꾼을 세우시고 내 입술에 문을 지키소서. 많은 말 하지 말고요, 내 입에 파수꾼을 세워서요, 백마디 말보다요, 우리가 입 다물고요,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게 가장 빠릅니다. 그래서 진짜 파수꾼을 세우십시오. 이 말 저 말 이 소리 저 소리, 새벽에도 말씀드렸지만 그거 들으면요, 나도 모르게 영향 갈 수밖에 없습니다. 또 영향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영향 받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영향을 준다니까요. 그 영향을 받고 영향 주는 것이 과연 복음적으로 주는 거면은 참 좋겠죠. 근데 대부분 사람의 소리는요, 그 여론의 소리는 그렇지 못한 것들이에요. 그래서 우리는요, 입에 파수꾼을 세우고요, 정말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그 기도 응답을 누리기 위해서. 그렇게 하나하나 하나 영적으로 쌓여가는 축복이 있으니까 영적인 눈들이 자꾸 열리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시는 것을 보게 되니까. 그때 나오는 것이 뭐냐면은 전도의 열매입니다. 많은 사람에게 복음을 전해서 제자를 삼고 하는 것 참 중요하죠. 근데 우리가 이 전도의 열매를 누리기 위해서 먼저 누릴 것은요, 영적인 치유입니다. 제가 참소망 교회에 와가지고요, 이 영적인 치유를 두고 기도하면서 인도받았던 것이 뭐냐면은, 우리 대청을 맡았으니까요, 복음 개인화였습니다. 누가 뭐라 해도 복음이 내 것이 되지 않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중직자 가정에서 모태신앙으로 어릴 때부터 많은 이 그리스도의 복음을 오랫동안 들었다고 할지라도요, 이 복음이 결국 내 것이 안 되면 안 되는 것입니다. 부모 따라와서 교회 자리에 그냥 한 자리 차지하고 있는 거, 그 정도 주일에 예배 왔다 가는 거, 그 정도 수준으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도의 열매 이전에 그 한 개인이요, 영적으로 먼저 살아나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복음이 개인화되어야 돼요. 복음으로만 내가 살아날 수 있거든요. 그 어떤 것으로도 우리의 영적인 부분을 살릴 수 없습니다. 오직 그리스도, 오직 복음만이 우리를 살릴 수 있기 때문에요, 반드시 영적인 치유가 먼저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개개인에게 있어서 현장에 사람을 만날 때에도 다른 것을 하는 것이 아니라 영적으로 먼저 그리스도가 개인화되어질 수 있도록, 이 복음이 먼저 개인화되어질 수 있도록 이 축복을 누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가 뭘 해야 되냐? 미래와 시스템을 준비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미래와 시스템을 두고 보여주신 나의 미션이 있을 것입니다. 과연 하나님께서는 이 복음이 풍성하게 퍼져나가도록 하시기 위해서 나를 부르셨는데, 미래를 두고 이 시스템을 두고 제자 사역을 두고 내가 감당해야 될 미션은 무엇인가? 하나님 앞에 조금만 우리가 질문을 하다 보면은요, 무엇을 해야 될 것인지 보입니다. 그래서 이 복음 개인화 개인화 개인화를 두고 기도하면서요, 하나님께서 저에게 보여주셨던 것이 뭐, 뭐냐면은요, 중간 사역자 준비입니다. 복음으로 개인화가 되었는데 이 복음을 가지고 한 사람 한 사람 세우는 그 축복을요, 개개인들에게 미션을 줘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런 기도 제목을 가지고 있는 상황 속에서 저에게는 우리 대학 청년부라는 아주 어마어마한 밭을 주셨잖아요. 제일 움직임이 활발하고요. 조금만 이렇게 어, 미션을 주고 하면은 금방금방 깨닫고 또 실행으로 옮길 수 있는 그런 청년의 시기. 하나님께서 그 응답을 주셔가지고 이 아이들에게 처음에 만났을 때 중고등부 교사냐 유초등부 교사냐 어떤 계층의 교사냐, 그러면은 그 교사라면은 적어도 네가 맡고 있는 아이들 또 감사하게 그때 당시에 제가 처음에 우리 교회에 왔을 때 중고등부 여자아이들도 하나님께서 어, 사역할 수 있도록 허락하셨고요. 초반에는 유초등부도 사역 그 어, 교역자가 공석이어서 제가 함께 병행하면서 인도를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유초, 중고, 대학, 청년 이 모든 계층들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함께 전체를 보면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를 하셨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아이들을 데리고요, 같이 그 렘넌트 현장으로 갈 수 있도록 하나님 허락하셨어요. 물론 청년이고 대학이고 하다 보니까 개인의 스케줄이 바빠서 참석을 많이 못하는 아이들도 있었습니다. 그래도 이 아이들에게 빼먹지 않은 것은요, 꼭 네가 맡은 아이들은 네가 책임지고 다락방을 할 수 있도록. 그래서 적어도 네가 맡은 아이들은 네가 양육할 수 있을 만큼의 그릇을 키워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저에게 보여주신 그런 미션들이었습니다. 근데 이것이요, 지금에 와서 어떻게 하나님께서 현장으로 인도하시냐면요, 재생산하는 축복을 누리게 하시는 거예요. 복음이 개인화되어지고 중간 사역자의 그 미래를 시스템을 준비하는 미션을 발견하면서 현장을 딱 내다보니까요, 이 한 사람 한 사람 준비되어졌던 이 사람들을 통하여서요, 하나님께서 재생산하는 축복을 누리게 하시더라고요. 처음에는 네 주변에 있는 친구들에게 네가 복음을 전해야 돼 라고 이야기를 했을 때 전부 다 두려워서 또 손가락질 받을까 봐 대부분 손사래를 치고 못하겠다라고 했었거든요. 그리고 심지어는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근데 감사하게 하나님께서 만 사 년이라는 시간을 통하여서요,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 성장을 시켜가는데, 물론 모든 아이들이 다 그렇게 인도받으면 좋겠지만요, 그래도 한 사람 한 사람 깨어나기 시작하는 것이 뭐냐면은요, 이 복음의 말씀을 묵상을 하면서 잠자고 있는 청년들에게 눈을 돌리면서 이 아이들 어떻게 살릴지, 그리고 실제 연락도 하고 만남을 가지면서요, 자기네들이 팀 사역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불신자에게요, 복음을 전하는 그 축복을 누리게 하시더라고요. 또 감사하게 올해는 교구를 맡게 하셨습니다. 이 교구 사역의 축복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요, 어, 이제 일 년을 했지만 그 다음 또 바라보고 그 다음 또 바라봐야 할 것들을 하나님 단계 단계 단계로 인도해 가시겠죠. 그래도 감사한 것은 순회 캠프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요, 계속 중간 사역자들을 하나님 키워나가시면서요, 현장의 전도운동이 일어날 수 있도록, 그것 일어나는 것을 보면서요, 다른 구역 식구들이 어, 우리 구역도 저 응답 받았으면 좋겠다.
우리 개인도 저 응답 받았으면 좋겠다 라고 하면서요, 계속 다른 것에 포커스를 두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것에 포커스를 두면서 하나님이 인도해 가시는 것을 보게 하시는 것, 어, 응답을 누리게 되었는데요. 진짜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을 보는 영적인 눈이 열리기 위해서는요, 결국 말씀 성취고 기도 응답이고 전도 열매인데 내가 먼저 응답 받으면 됩니다. 내가 그 응답의 주역이 되면 됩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그 응답의 주역이 내가 되기 위해서는 다른 거 필요 없습니다. 영적인 축복을 누려야 되기 때문에 영적인 망대가 세워지는 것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인생 속에요, 끊임없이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서 하나님을 바라보면서요, 영적인 망대들을 자꾸 세워나가시기 바랍니다. 이 영적인 망대가 세워져 가잖아요. 그러면 흔들리지 않아요. 영적인 망대가 세워지면요, 어떤 상황도 두렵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 당당해질 것입니다. 왜냐? 이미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을 다 봐왔거든요. 그렇다면 앞으로 하실 것도 보여질 거거든요. 그래서요, 오늘이 응답이고 오늘이 축복 속에서 하나님께서 즐거움으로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인생이요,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일에 쓰임받고 그것을 보는 영적인 눈이 열리는 그 축복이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하나님께 맡길 수 있는 은혜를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실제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이 영적인 눈이 열릴 수 있도록 말씀을 확인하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 말씀 성취의 걸음 속에서 내 생각 기준이 아닌 하나님을 원하시는 기도 제목을 붙잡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먼저 응답 주시기 위하여서 하나님이 계획하신 줄 믿습니다. 이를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지어 성취하시는 여호와께 우리가 부르짖으오니 하나님께서 크고 비밀한 일을 날마다 우리의 삶 속에서 보여줄 수 있도록 하나님 그것이 보여질 수 있는 영적인 망대가 세워지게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